그럼 바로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은 네, 졸업템을 끼고 있기 때문에 약간 너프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샤프샷 화살 말고 네, 카르자 샤프샷 얘를 끼도록 하겠습니다. 로프캐스터도 너무 개사기이기 때문에 오두막집으로 해서 카르자로 바꾸고, 어, 그리고 화살도 일반으로 바꾸고, 전투 화살은 네, 어쩔 수 없어요. 이거 끼겠습니다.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요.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친구가 여러분들 보고 환영해 줄 거예요. 제가 공략하기 좀 어렵다고는 했지만 네, 사실 멀리 있으면 지금 당장 공격할 이유밖에 없어요. 왜냐면 얘가 지금 공격을 하면 얘로 공격할 거기 때문에. 아, 여기 쏘실 때 블래스터 화살이, 아, 케어 블래스터가 최대한 지금 캐니스터를 공격하지 않도록 하세요. 왜냐면 이게 케어 블래스터가 캐니스터까지 끌기 때문에 상당히 피곤해져요. 그러면 이제 원거리 공격 수단이 없기 때문에 낙하 공격은 네, 어쩔 수 없어요. 피해 주셔야 돼요. 뛰어주세요. 이렇게 낙하를 하면 이렇게 잡아주세요. 바로 이제 정지를 시킨 다음에 때리는 방법도 있긴 한데 이게 가장 안전해요. 한 방에 한 방에 오케이. 케어 블래스터 화살로 네, 모가지에 있는 장갑을 빼주고, 다음 냉동 화살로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운 좋게도 두 개씩 떨어졌기 때문에 안 죽은 거죠. 아, 네, 됐습니다. 터지겠죠? 피해줍니다. 피해주신 다음에 최대한 데미지를 많이 주는 방법으로 데미지를 주세요. 아씨, 냉동이 박힌 상황에서는 굳이, 굳이 머리를 안 박아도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냥 센, 센 데미지로 그냥 주세요. 그냥. 이제 풀릴 때쯤 되면 냉동화살 준비해 주시고, 순간 공격 계속 할 거예요. 그래서 피해주세요. 그냥. 그러다가 수단이 없어가지고 낙하 공격을 또 하게 돼 있어요. 가까워졌죠? 그러면 이제 다시 얘를, 다시 얘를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캐스터로 네, 좀 묶어줍니다.
그럼 땅에 또 내려올 거예요. 그러면 또 우바지 있죠? 공동화살 또 한번 박아주세요. 강야. 그럼 이제 정밀화살로 뒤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또 실시간입니다. 좀 더 빠지세요. 낙하공격 마무리할게요. 네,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